어우, 더워. 가자, 놀이터. 댕댕해? 그게 무슨 뜻이야?
이렇게 댕댕하다는 뜻.
아, 그럼 좀 더 타이트하게 해야 돼?
그리고 내 를 좀 위에 올려줘.
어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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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그래서 엉덩이가 밝단 말이야.
아, 잘하네. 아, 다 흘리잖아.
어쩔 수 없다고. 맨드러시도 여기 안에 추가되는 거 아니야?
크리스틴, 바쁠 때겠대.
응?
잘 가.
이 이불 안에 있을 때 숨겨놨어?
응.
아! 나 이거 마음에 들어.
오.
횡단보도, 횡단보도.
Three in a row. Second longest in N H L history.
오, 사, 삼, 이, 일.
사, 일,
이겼어.
They haven't stopped believing.
사람들 흥분한 것 같아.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
어디로?
이쪽으로, 이쪽으로.
<laughs> 왔다, 세상에.
우.
와.
좋지?
와, 조금만 여기서 놀다 갈래.
어. 오. 진흙공.
대놓고.
던져. 와, 여기 평화롭다. 사람이 아무도 없어, 크리스틴. 보여? 아무도 없어.
<laughs> 우와, 또 해줘.
하나, 둘. 크리스틴, 어때?
응?
어때?
음.
하나, 둘, 셋.
뒤쪽 애들은 건전하게 게임을 하는데 크리스틴은 로블록스를 하고 있어.
와!
괜찮아?
아니.
안 괜찮아? 어. 어. 어.
아, 거기 기억나? 저기 프랭크가 you, you look!
어.
알겠어.
<laughs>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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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어, 거기서 봤어.
크리스틴, 앞에 탈래, 뒤에 탈래?
나 앞에.
야.
나 알려줘.
자, 하나, 둘, 셋. 어. 됐어.
자,
응.
이게 뭐야? 아마 그때 기억나?
<laughs> 어.
이렇게 도는 거? 덥지?
가자.
뭘 타고
오! 크리스틴! 모자! 아! 모자 다 젖었어.
아, 진짜 이게 뭐야? 혼자 괜히 들고 왔잖아.
아빠한테 줘.
응? 맞을 뻔했네.
아!
멈춰, 멈춰, 멈춰.
밀어줘, 밀어줘, 밀어줘.
다른 곤충도 찾으면 내가 도와줄 거야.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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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아! 아! 아!
아니.
아!
빨리 와.
오! 다 같이 가야지.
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가자! 우! 우! 어. 어. 오! 이거 래프팅이라고 해. 어. 여기 뭐, 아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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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다 들어. 어. 어. 근육 짱짱맨.
나, 나, 못 찾겠어.
응. 이건 퍼먹어도 될 것 같은데?
오빠, 나도 밥 말아 먹어도 돼?
어, 그래, 그래, 그래. 맛있겠네. 음, 맛있네. <laughs> 저기 가서 먹고 싶어? 가서 먹어라, 그러면. 그랬더니 밥 먹어! 하나, 셋, 다섯,
넷, 여섯,
일곱,
여덟,
아홉.
열, 열 개.
그랬더니 샤워하니까 어때?
개운하긴 개운해.
개운해? 가자, 이제. 후. 오. 크리스틴, V. 엄마도 V. 끈다. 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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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후.
이런 날에 수영하면 나 죽겠다.
왜?
바람 많이 불어.
바람 너무 많이 불어?
씻어. 전 씻어. 전 씻어.
야!
올챙이들.
엄청 많다. 올챙이 아니고 baby fish인 것 같아.
에, 알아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!
진짜? Are you sure? 오!
어, 저.
진짜다! 진짜다!
I got it. You got two. Yeah.
어떻게 하려고?
이거 얘네는 여기다가 넣어. 한 마리 넣었고.
음. 어, 없는데?
일단, 얘, 있잖아.
아, 저기 있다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내가 일단 여기 다, 닫을게.
응?
다른 물고기도 좀 잡아야 돼.
그때 지금까지 몇 마리 잡았어?
다섯 마리.
다섯 마리?
브라보. 다 나갔다.
이제 가자. 클스틴 너무 멀리 들어가지 마. 오늘 물고기 잡아서 어땠어? 얼마나?
엄청.